문희준 씨 전면 특허 포즈가 아, 멋지네요. 네, 왼쪽 기자님들을 위해서 했고.
얼마 전에 네이버를 뜨겁게 달궜던 연예인 문희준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장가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이게 갑자기 이게 많은 분들, 우리 기자님들이 어, 이 친구가 이렇게 만나는 것도 소문을 안 내고 이렇게 결혼 발표를 한 번에 이렇게 했냐, 뭐 이런 이제 말씀들을 하셨는데, 아, 제가 어, 이게 무언의 약속처럼 저희 팬들하고 아, 나는 비밀 연애를 하겠다라고 이제 항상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발표를 할 수 있는 거는 결혼밖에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예, 결혼 발표를 결혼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어서 평생 또 함께 하고 싶은 어, 그런 친구를 만나서 예, 결혼을 하게 됐어요. 예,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떤 그 이야기를 더욱더 많이 이렇게 어, 그 이렇게 많이 뭐, 뭐라 해야 되죠? 처음에 많이 써주셨는데 진짜 그것도 감사 인사를 못 드렸어요. 예, 너무나 감사드리고 예, 앞으로도 많이 좋은 기사 부탁드리겠습니다.